창조경제에서 빼놓을 수 없는 화두 중 하나인 친환경 에너지, 이른바 녹색 이노베이션을 시도하는 기업들이 있다. 특별한 소재를 쓴 온열 매트로 대한민국 친환경 대상에서 제품 부문 본상을 수상한 기업이 있는가 하면 대통령이 해외 경제 포럼에서 언급할 만큼 창의적인 태양광 앱 서비스 개발로 주목받는 기업도 있다. 화려한 이력은 없어도 자신의 위치에서 꾸준히 인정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녹색 창조경제 기업들을 소개한다. 경기도 파주에 위치한 작은 중소기업. 지난해 대한민국 친환경 대상에서 제품 부문 본상을 받은 다연테크를 찾았다. 화려한 생산 장비들이 즐비할 거란 예상을 깨고 수작업으로 매트를 만들고 있는 손길이 보인다. 육 년째 온열 매트를 생산하고 있는 다연테크. 이곳이 친환경 기업으로 입지를 굳힐 수 있었던 것은 다름 아닌 실리콘 오일 덕분이었다. 실리콘 오일이 사용된 이 온열 매트는 일반 전기 매트에 비해 전기 사용량을 삼십 퍼센트 이상 절감시킨 특허품이다. 그렇다면 다연테크는 왜 온열 매트의 핵심 소재로 실리콘 오일을 선택했을까? 개발 초기 다연테크의 목표는 명확했다. 전자파와 화재 위험 없는 온열 매트를 만드는 것이었는데, 그러기 위해선 무엇보다 적당한 열 전달 매체를 찾아야 했다. 그것이 바로 실리콘 오일이었다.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실리콘 오일은 실리콘의 주성분인 규소에 다양한 첨가물을 더해 액체화시킨 것인데, 고온 테스트 결과 이천 도씨의 열과 직접 닿은 상황에서도 불이 붙지 않는 모습이었다. 영하 육십 도씨의 냉동고. 다른 오일이 단단하게 경화되는 반면 실리콘 오일은 액체 상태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다. 하지만 이런 재료를 찾기까지의 과정이 만만치는 않았다. 음, 물은 감전의 위험이 있어. 전기장도 발생하고 부동액 역시 독성이 너무 강해. 음, 이건 온도가 내려가면 반고체로 굳어버리잖아. 이 모든 단점을 덮는 물질은 실리콘 오일밖에 없었다. 지정근 대표가 실리콘 오일을 확신한 데는 우선 독성이 없는 물질이라는 점, 또한 감전이나 전자파로부터 안전한 전기 절연체였으며 어떤 온도에도 강하고 화재가 일어날 염려가 없었던 점이 해당된다.
온열 매트에 쓰일 열 전달 물질을 어렵게 찾은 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기술과의 기나긴 싸움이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이다.
저희가 열매체 오일로는 실리콘 오일을 선정을 했지만 어, 실제적으로 이 실리콘 오일을 사용하는 튜브를 선정하는 데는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 우선은 어, 내열성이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실리콘 오일의 어떤 침투성, 즉 경화성을 견딜 수 있는 그 튜브가 필요했습니다.
아, 아 이게 뭐야? 튜브가 다 터졌잖아. 아, 이런, 실리콘 오일이 다 새버렸어. 오일을 튜브로 감싸야 했는데 실리콘 튜브는 수명이 삼 개월 정도로 짧았고 피브이씨 튜브는 한 달 만에 굳어버리는 데다 역시 수명이 육 개월로 짧았다. 고무 튜브도 쉽게 파손되기가 일쑤여서 적합하지 않았다. 그러던 중 마지막으로 발견한 것이 바로 테프론 튜브였다.
이 테프론 튜브는 불소 수지 튜브로서 그 내열성, 내화학성이 굉장히 우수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희 실리콘 오일 매트를 그 만드는 데 있어서 아주 핵심적인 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온의 실리콘 오일을 감싸야 하는 튜브는 무엇보다 온도에 강해야 했다. 테프론 튜브는 항공기의 유압 부품에도 쓰일 만큼 높은 압력과 온도를 견디는 튜브였기에 그런 면에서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했던 것. 튜브는 열 전도율이 우수한 고밀도 알루미늄 시트를 통해 매트 전체에 열을 골고루 전달시키는 역할을 한다. 그런데 과연 실리콘 오일이 어떻게 열을 낼 수 있었던 걸까? 바로 이 점이 다연테크가 부딪힌 세 번째 난관이었다.
실리콘 오일 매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실리콘 오일을 가열할 수 있는 히터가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히터는 매트 속에 내장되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에도 과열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수명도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히터여야 합니다.
실리콘 오일을 가열시킬 히터는 매트의 필수 조건. 하지만 히터 또한 기존의 것을 사용하려니 전혀 답이 나오지 않았다. 커피포트에 쓰이는 히터나 미용 고데기에 쓰이는 일반적인 히터들은 과열 위험이 있었기 때문이다.
화재 걱정 없는 온열 매트를 만들겠다는 처음의 포부와 맞지 않았던 것이다. 그렇다면 지정근 대표의 선택은 무엇이었을까?
저희가 필요한 히터는 안전장치가 없어도 과열이 되지 않는, 즉 불이 나지 않는 그런 히터를 필요하게 되었는데, 거기에 딱 맞는 히터가 바로 반도체 히터였습니다.
반도체 히터. 세라믹 반도체가 주요 부품이다 보니 단선의 염려가 없고 내구성도 뛰어나 우주선의 주요 난방 장치로도 쓰이는 히터다. 무엇보다 자기 제어 기능을 갖고 있어 자기 온도를 자기가 알고 제어할 수 있다. 그러니 안전장치가 없어도 과열로 인한 화재가 일어날 일도 없는 히터였던 것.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쉬웠지만 개발품에 적합하게 재구성을 해야 한다는 것이 문제였다. 결국 이번에도 처음부터 하나하나 개발해야 했고 그 과정에서 불이 날 뻔한 적도 많았다고. 지정근 대표는 마침내 개발품에 최적화된 반도체 히터의 설계 기준을 마련하는 데 성공했다. 새롭게 개발된 반도체 히터는 매트 안쪽에 장착할 수 있을 만큼 작은 크기로 개발됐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히터에서 나오는 전자파도 줄인 것. 어느 정도인지 알아보기 위해 전자파와 비례하는 전류량을 측정해보기로 했다. 실리콘 오일 매트의 온도를 올리자 순간적으로 전류량도 늘어나는 듯 하더니 이내 떨어지는 모습이 포착됐다. 잠시 후 전류량이 지속적으로 줄어들다가 일 암페어 정도에서 멈춘다. 일반적으로 반도체 히터는 열 효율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래서 전력의 발생도 적은 것인데, 게다가 다연테크가 개발한 반도체 히터는 내부에 장착을 해서 바깥으로 손실되는 에너지까지 잡을 수 있었던 것이다. 그렇게 실리콘 오일을 히터로 데우는 기술이 어렵게 마무리됐다. 하지만 마지막 관문이 하나 더 남아있었으니 가열된 오일을 순환시켜야 했던 것. 그야말로 첩첩산중이었다. 기존의 온수를 순환시키는 방식의 매트와는 전혀 다른 기술이 필요했다. 온수 매트는 원심 펌프를 이용해 물을 순환시키는데 실리콘 오일은 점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펌프로는 역부족이었던 것이다. 이것이 다연테크가 새로운 모터를 개발할 수밖에 없는 이유였다. 일반적으로 모터는 힘이 셀수록 소음도 커진다는 특징이 있다. 하지만 지정근 대표는 힘이 강하면서도 소음이 적은 그런 모터를 만들고 싶었다.
시중에서 도저히 구할 수 없는 그런 그 모터였습니다. 그래서 이 한 육 개월에 걸쳐서 저희가 직접 이 모터를 개발했는데요. 무엇보다도 이 모터는 어떤 기존에 있던 모터와는 완전히 그 특성이 그 틀린 모터입니다. 회전이 굉장히 느리고 또 느린 대신에 힘은 또 굉장히 좋아야 되는, 그러면서도 이렇게 굉장히 얇아야 되는, 또 조용해야 되는 이러한 요구사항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모터를 매트 안쪽에 장착하기 위해 모양은 얇으면서도 넓게 만들어졌다. 소음은 마이크를 가까이 대야 들릴 정도. 특히 분당 회전수는 일반적인 모터의 이십분의 일도 안 되는 저속 회전을 유지한다. 과연 변속기 하나 없이 모터만으로 어떻게 오일을 순환시킬까?
그 다른 모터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극이 있는데, 다른 모터는 뭐 네 개, 많아야 여섯 개 정도의 극을 가지고 있는데 저희는 그 스물네 개의 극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극이 많으면 어떠한 특성이 있는가 하면 굉장히 속도는 느리고 힘은 굉장히 강한 힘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많은 극을 사용하는 저속 회전 모터가 전자파로부터는 안전할까? 개발진은 모터가 아닌 실리콘 오일 매트 전체의 자기장 발생 여부로 그 답을 대신하겠다고 한다. 장담했던 대로 자기장이 제로에 가까웠다. 결과적으로 다연테크는 전자파 걱정 없는 안전한 발열 매트를 만드는 데 성공한 것이다. 그 결과 실리콘 오일 매트는 산업자원부 기술표준원에서 전기안정인증 예외품 평가를 받았다. 전기제품 범위에 아예 속하지 않는 제품이라는 얘기다. 개발 기간만 삼 년이 걸렸던 실리콘 오일 매트는 세상에 없던 부품과 기술에 도전한 대가로 지금 국내외에서 그 안전성을 인정받고 있다. 세상에 없던 부품을 하나하나 만들어온 삼 년의 과정, 그리고 남들이 시도하지 않았던 기술. 이 험난했던 도전은 안전한 온열 매트라는 보답이 되어 돌아왔다. 다연테크의 미래를 응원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
다연테크의 창조 경제는 기술 혁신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종류의 온열 매트들이 만들어졌지만 이것들의 단점을 극복하고 저희가 혁신적인 실리콘 오일 매트를 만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기술 혁신의 결과인 것 같습니다.
다연테크의 창조 경제는 기술 혁신이다.
Into the theme of our annual meeting in Davos, Reshaping the World.
지난 일월 스위스에서 열린 세계 경제 포럼에서 박근혜 대통령은 국내 한 벤처기업을 소개했다.
The Korean government made available its three D maps, land registration maps, and other information on the nation's land space. One startup made use of that data and developed a service application that estimates the power capacity and profitability of locating solar equipment in various areas on the map.
세계 경제 관계자들 앞에서 단숨에 한국의 창조경제 기업으로 주목된 이 업체는 어디일까? 어릴 적 사진을 보여주며 자유롭게 발표를 하는 남자.
또 못 나온 거예요. 왜냐면은 그게 나오면 되는데 이상하게 못 나오겠더라고요.
그리고 그 모습을 편안하게 지켜보는 이들. 이들은 모두 같은 회사에 다니는 직장 동료들이다.
아, 이게 이게 나가야 되는데.
게다가 지금은 엄연한 회의 시간인데 여느 회사의 회의 시간과는 사뭇 다른 이 풍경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
네, 저희 회사에서는 골팬이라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아이디어 회의하는 시간인데요. 보통 한 달에 한 번 이제 업무 시간 이후에 이제 서로에 대해서 되게 자유롭게 얘기하고 싶었던 뭐 개인적인 업무나 아니면 팀 얘기, 프로젝트 얘기 그런 거 상관없이 자유롭게 의견을 토론하는 자리인데요. 보통 이제 회사에서는 각자의 업무 시간이 있어서 본인의 업무에만 충실하게 되는데 그걸 이제 깨고 자유롭게 이제 서로의 어려움이나 그리고 회사의 공동체 비전, 이제 회사의 사업 방향 이런 거에 대해서 자유롭게 의견을 토론하는 자리입니다.
영어로 골펜이라 불리는 이 회의는 목적지향적이고 자유로우면서 또 열렬한 팬인 것처럼 회사 일을 해보자는 취지에서 만들어졌다.
여기 있는 것 중에서
가끔 기발한 아이디어가 나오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이 시간을 통해 서로의 업무를 이해하게 됐고 그만큼 의사소통도 빨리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 가장 유익한 성과였다는데, 자유롭고 창의적인 사고, 그것을 업무의 연장이라 여기는 기업 문화, 이것이 바로 지난 다보스 포럼 이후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기업 이든스토리의 힘이었다.
우리가 원래 mainstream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자라고 했다가 지금 이제 각각 이게 나뉘어져 있어서 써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예.
그렇죠?
그럼 가, 그 각각에 들어갔을 때 이제
네.
최근 이든스토리가 개발한 웹솔루션은
컨텐츠를 생각을 했을 때 피처가 어떤 피처가 들어갔어요?
각각 안에서도 mainstream에서 이 뭐 햇빛 지도가 어떻게 작용, 작동을 할 건지.
국내에 없던 소프트웨어로 주목받고 있다. 어떤 내용일까?
아, 일반적으로 이제 태양광 발전 설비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기 건물에 어떻게 설치하면 좋을지, 그러면 비용은 얼마나 들지, 수익은 얼마나 나게 되는지, 그리고 관련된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정보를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저희들이 만들게 되었고요. 그런 통로를 저희들은 웹이라는 것을 통해서 언제 어디서든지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들이 만든 소프트웨어입니다.
태양광 신재생 에너지, 이든스토리는 그것을 아이티 기술과 성공적으로 융합시켰다. 기술을 살펴보기에 앞서 태양광이 어떻게 신재생 에너지로 급부상하게 됐는지 그 배경을 설명하겠다는 개발진. 먼저 태양열과 태양광의 차이부터 짚어주는데,
태양광은 많은 분들이 태양열하고 일반인 분들이 태양열하고 많이 이제 혼돈을 하세요. 근데 이제 태양광이라는 거는 전기를 생산을 하는 이제 에너지원이고요. 이 근래에 들어서 이제 에너지원 중에서 많이 주목을 받는 이유는 신재생 에너지원 중에 풍력이라든지 뭐 연료전지, 지열 여러 가지 이제 발전 분야가 있는데 개인이 이제 소규모로 아니면 이제 기업들이 대규모로 이렇게 접근을 하기에 가장 이제 쉬운 게 태양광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요즘 이제 주목을 받고 있고 정부에서도 RPS 제도라든지 그러한 제도들을 통해서 지원을 하고 있는 거고요.
최근 신재생 에너지 발전 산업을 추진하는 에너지 기업이 급증하고 있는데 개발진은 그 배경으로 정부의 에너지 정책을 꼽았다. 이른바 RPS, 신재생 에너지 의무 할당 제도다. RPS 제도는 신재생 에너지를 확대하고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만들어졌다. 시행 대상은 오백 메가와트 이상의 발전 설비를 보유한 기업, 그리고 한국수력원자력을 비롯한 대형 발전사들이 해당된다. 미국과 영국, 호주, 일본 등 전 세계 사십여 개국에선 이미 시행 중인 제도로 대상업자들은 매년 발전량의 이 퍼센트 이상을 신재생 에너지원으로 공급해야 하는데, 그동안 미미했던 신재생 발전 사업은 RPS 도입 이후 꾸준히 늘고 있는 추세다. 시행 첫 해였던 이천십이 년과 이듬해인 이천십삼 년의 신청 건수만 봐도 올해 역시 상승세일 거라는 평가가 나오는데, 그런데 에너지 유형에 따른 신청 건수를 보면 압도적인 비율을 차지하는 분야가 있다. 바로 태양광 신재생 에너지다. 태양광이 신재생 발전 사업으로 이토록 주목받는 데는 이유가 있다. 비교적 높은 수익을 장기간 안정적으로 올릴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 게다가 태양은 장소에 따라 큰 편차가 없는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설치하는 데 제약이 덜 따른다는 장점도 있다.
근데 태양광은 사실 어느 정도 지금 뭐 어디든지 태양, 해는 비치니까요. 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태양광은 다른 에너지원에 비해서는 설치 장소나 이런 제약이 조금 덜 따르고요. 그리고 뭐 지열이라든지 화력발전소, 어떤 발전소의 개념을 가질 때에는 태양광만큼 그렇게 접근성이 뛰어난 발전소는 없어요. 뭐.
이런 이유로 작은 사설 기업은 물론 일반인들까지 최근 태양광 발전 시설에 대한 관심이 늘고 있다. 하지만 보급화된 서비스가 아니다 보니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조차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게 현실이다. 이든스토리는 바로 그런 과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개발했다. 이른바 햇빛 지도라는 것이다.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궁금해하는 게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그럼 수익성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발전량이 얼마나 되는지 그 세 가지인데요. 어, 그 세 가지를 일반인들이 쉽게 알 수 없고요. 그러니까 시공기업에서는 간단한 산술 수식으로만 계산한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 햇빛지도에서는 지도상에서 이제 그 위치로 이동을 해가지고 건물 위에 그림을 그리면은 발전량, 수익성, 그다음 비용 등을 알려주는 서비스입니다.
태양광 설비를 설치하면 생산된 전기를 다시 발전사 등에 판매할 수 있는데 이런 이유로 최근에는 일반 가정집에서도 수요가 많이 늘고 있다. 발전시설은 건축물의 옥상이나 지붕에 설치된다. 특히 기존에 있던 건물에 설치를 원할 경우 지붕의 형태나 설치 조건을 꼼꼼히 살펴봐야 하는데 투자의 규모나 태양광 설치 용량이 그에 따라 좌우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일반인들이 그것을 정확히 알기란 쉽지 않다. 햇빛 지도는 바로 태양광 발전 설비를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한 솔루션이다. 쉽고 편리하게 태양광을 설치할 수 있도록 웹상에서 안내해주고 있는 것. 그 사용 방법을 직접 설명해주는 개발진. 우선 해당 사이트에 접속해야 한다. 지도상에 자신이 설치하고 싶은 태양광 발전 설비의 위치를 지정하면 이와 같이 설치 용량과 태양광 발전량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다. 가장 궁금해하는 투자 비용이나 설치 후의 예상 매출액도 미리 확인해 볼 수 있는데 그 정확도는 얼마나 될까?
우선 그 매출액이라고 했을 때 제일 기반이 되는 건 발전량을 정확하게 산출하는 것입니다. 그 발전량을 정확하게 산출하는 과정에서는 실제 기존에 운영되고 있는 태양광 발전소의 실제 모니터링 데이터를 활용해서 저희가 통계 분석을 하고요. 그 통계 분석을 바탕으로 저희가 가지고 온 알고리즘의 정확도는 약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든스토리는 무료로 제공되는 햇빛 지도를 통해 실제 설치에 이르기까지의 컨설팅을 맡고 있다. 햇빛 지도는 인터넷에 취약한 노인들도 이용할 수 있을 만큼 편리하고 쉽게 설계되어 있다.
하지만 그 뒤엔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데이터가 존재하고 그것을 하나의 수식으로 정리할 복잡한 알고리즘 개발 과정이 있었다. 햇빛 지도를 완성하기 위해선 여러 가지 데이터가 필요하다. 일명 공간 데이터라는 것인데 일사량을 비롯해 온도와 풍속과 같은 그 지역만이 지니고 있는 기후 정보다. 이는 태양광 발전량을 예측하기 위해 꼭 필요한 데이터인데 그렇다면 이런 데이터는 어떻게 얻어낼까?
네, 현재 햇빛 지도에서 사용하고 있는 수치 데이터들이 있는데요. 이런 데이터들은 일사량, 온도, 풍속과 같은 데이터들이고요. 여기에서 위도, 경도와 같은 관측 지점별 위치 정보가 들어갔을 경우에 공간 데이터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관측 지점별 공간 데이터를 바탕으로 햇빛 지도가 만들어졌습니다.
일사량, 온도, 풍속 등의 기후 정보가 담긴 방대한 양의 공간 데이터를 수집한 후에는 그것을 지도상에 적용시키는 작업을 해야 한다. 이것이 햇빛지도 알고리즘의 첫 단계인데 바로 공간 분석 기술이라 불리는 GIS 시스템이다.
네, 지아이에스란 지리정보 시스템의 줄임말이고요. 어, 수치적인 정보를 위치, 그러니까 경도, 위도와 같은 이런 좌표가 포함된 공간적인 정보를 분석할 수 있는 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예를 들면 상하수도가 매설이 되어 있다고 했을 때 그걸 직접 들어가 보지 않고도 컴퓨터로 관리나 분석이 가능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통신망이 추가로 매설이 된다고 했을 때 이걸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어디에 매설이 적당한가 하는 것들을 GIS 통해서 분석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알고리즘의 개발 과정을 살펴보자. 앞서 살펴본 공간 분석 시스템을 구축한 뒤 다음으로 발전량 예측 모형을 개발한다. 국내 모든 지역에 대한 기본 데이터들과 실제 발전량 데이터를 이용해 통계 분석이 들어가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예측한 발전량을 바탕으로 경제성을 분석한다.
네, 태양광 발전량을 예측하는 데이터들은 어, 일사량, 온도, 풍량과 같은 데이터들이 있는데요. 이 수치적 데이터들을 공간 데이터로 변환해서 공간 분석을 하게 되고, 이걸 통계 분석을 통해서 한 번 더 수치적 모형으로 산출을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태양광 발전량이 되고요.
태양광 발전량을 토대로 나온 결과값은 월별로 산출이 가능하다. 이것은 기존의 연 단위로 산출하는 방식을 뛰어넘은 기술로 차별성이 확실하다는 설명이다.
특히나 박근혜 정부가 전국 건물에 대한 데이터를 개방하면서 이든스토리의 사업은 더욱 힘을 받게 되었다. 그동안 기상이나 지형 정보를 중심으로 산출됐던 데이터가 국토공간정보의 개방 이후 건축물의 구조나 지붕 재질까지 알 수 있는 세밀한 데이터로 확장됐기 때문이다. 다양한 데이터를 확보한 만큼 햇빛지도의 서비스의 질도 높아질 것이라는 개발진.
저희가 국가에서 받은 데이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건축물 정보라고 해서 지붕 재질이나 건축 연도, 건축물 구조와 같은 것들을 포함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삼 차원 데이터라고 해서 이 삼 차원 데이터는 저희가 그림자 분석을 할 때 이용이 되는데, 그림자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태양광 패널 같은 경우에는 그림자가 아주 일부만 지더라도 패널 전체 발전 용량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정부에서 개방한 이런 데이터 덕분에 주변 지형과 건축물 디자인, 거기에 건축물에 드리우는 그림자까지 분석해서 태양광 발전 가능 지역을 추출할 수 있게 된 것이다. 하지만 아무리 공간 지형이나 지리 정보 등의 이론적인 기술에 박다해도 국내 태양광 시장에 대한 이해가 없었다면 햇빛 지도의 완성은 불가능했을 것이다. 권호현 대표는 이를 위해 기존과 다른 관점에서 사업을 시작했다. 이익을 남기기 위한 욕심보다는 철저하게 사용자 중심의 편의성만 생각했던 것. 그 덕에 싸늘했던 개발 초기의 시장 반응과 달리 서서히 따뜻한 바람이 불고 있다. 지난 이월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펼쳐진 두 번째 태양광 발전 사업 설명회에서는 소문을 듣고 달려온 사람들로 자리가 턱없이 부족할 정도였는데, 참석한 사람 중에는 이든스토리의 투명한 컨설팅 방식이 안심된다며 먼 비행시간도 마다 않고 회사로 몇 번씩 찾아오기도 했다고.
네, 저희 회사 명인 이든스토리의 이든은 그 착하고 어질다라는 순 우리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저희 회사의 모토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 어질다라는 건 저희 태양광 분야에 대한 전문성을 가지고 고객들에게 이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그 어, 착하다라는 것은 저희가 이제 정직한 마음을 가지고 고객들에게 다가가서 기존의 이 태양광의 이제 그 부조리한 면들을 저희가 정직함으로 이제 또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날로 성장하는 태양광 설비 시장. 그 속에서 우왕좌왕 헤매는 사람들이 없길 바라는 마음이 지금의 햇빛 지도를 개발시켰다. 한 번의 주소 입력으로 태양광 설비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솔루션. 우수한 기술의 모태는 어쩌면 소비자를 배려하는 정직한 경영 철학이 아니었을까.
이든스토리는 기존 시장에 어, 수익성을 부풀리는 이런 폐단을 막기 위해서 처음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로 사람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햇빛 지도를 무작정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든스토리의 창조 경제는 선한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든스토리의 창조경제는 어질고 착한 도전이다.